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허니피그입니다. 치앙마이 마켓에서 Good goods 마켓에서 어 뭐 특이한 소품 같은 것도 많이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여기 한번 와봤어요.
응.
자, 마, 뭐 여기 되게 큽니다. 말 그대로 good, 좋은 굿즈를 상품들을 판다는 그런 내용 같아요. 가보자. 우와, 뭔가 좋은데? 역시 Good goods인 건가?
여기서 뭐 엄청 동진이 형이 뭐 사고 싶다 그랬잖아. 여기서 뭐였지?
어, 우와, 멋있다.
응.
뭔지 모르겠는데 다 사고 싶은데? 어.
진짜 이런 상점에 있으면 다 사고 싶어져. 이거 너무 귀엽다.
우와, 그냥 사고 싶어. 난 여자가 아니지만.
이거 얼마야?
이런 거 이만 사천 원. 와, 얘는 가격이 좀 있네.
괜찮은데?
퀄리티도 있고.
응.
좋은데? 와, 이건 뭘까? 존나 궁금하네. 이런 모자들, Good goods 모자들 이만 팔천 원 정도 합니다. 와, 육만 원이다. 얘는. 얘는 다 자체 제작이라서 뭐 비싼가 봐 보니까. 퀄리티는 좋아요. 만져봤을 때 진짜. 우와, 우와. 그냥 하나 사고 싶은 걸? Good good. Good이에요. Good good 이거 아니야?
응. 귀여운 셔츠.
오, 얼마야?
그지? 천오백구십.
와, 이거 비싸네.
응.
어, 너무 비싸지?
어.
우리 같은 이런 영세한, 영세한 사람들이.
근데 짜투짝이 어울려.
우리는 그냥 태국 스타일 짜뚜짝으로 하나에 만 이천 원 정도?
어, 그러니까. 이건 어, 좀 살만하겠네 했는데 만 이천 원이야.
만 이천 원이면 사야지. 우리가 지금 태국 물가에 지금 너무 젖어들었어 지금. 뭐 나풀거리는 원피스? 이런 거? 인형들 얼마나 할까 과연. 자, 요 작은 아이가 만 원이네? 싸네? 오히려. 큰 아이 뭐 이런 거 붙이네요. 이런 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그러네요. 이런 귀걸이들은 만 원씩. 와, 꽃이 진짜 많다. 아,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를 하는 거구나. 오, 라탄.
응.
좀 고급 라탄인데?
여기도 Good goods라고 써있어.
오, 야씨, 뭐야 이게 십이만 원이라고? 이게 십이만 원이래. 만지면 안 되겠다 이런 거. 비싼 거네. 이건 뭐야?
가방인가 봐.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아닌가?
여기 안에 그냥.
와, 이거 좋다. 티 테이블.
오, 아, 동전 지갑이네.
동전 지갑인가? 와, 이거 좋다. Good goods. 얼마임? 팔천 원, 팔천 원. 얘는 팔만 원짜리. 퀄리티가 갑자기 좋아졌어요. 되게 이쁘다. 제가 카메라를 되게 좋아하는데 베이프스러운 베이프의 코끼리 베이프. 오, 자켓 이쁘다. 오, 잠깐만, 이거 얼마야? 십이만 원이네요. 그러면 좀 그렇네. 근데 어, 이쁘다. 뭐 다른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아니 그냥 이 가방들이 재밌어서. 이 가방이 이렇게 생겼어. 뭐 이런 가방이. 가봅시다. 가방 이쁜 거 많네. 자, 요거 기준으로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여기가 베스트셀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좋네.
와, 이거 멋있다 이거.
산 거 같은데?
육만 원이네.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여기. 오, 스케이트보드 and 코끼리. 이거 이쁘다. 그죠? 우와, 얘, 얘 얘네들 진짜 이쁘다. 그지?
응. 얘도 이뻐.
어, 이런 건 얼마씩 하나요? 이거 이쁘다. 크로켓 이천 밧?
어.
팔만 원이라고?
어.
어허, 예. 저 이런 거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세요.
나봐.
어, 간단하게 둘러봤는데, 예, 좀 가격이 좀 비싸고, 비싸다기보다는 필요 없는 제품이라서 한 바퀴 둘러보고 왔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한번 와보세요. 음. 신발 벗어야 된다고?
어.
Should I take off my shoes?
아, 저 사람도 맨발이었어.
아, 오케이. 늦옷이라서 좀 다르네. No shoes, right? 응, 응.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음, 여기가 바로 느조시야. 어, 이런. 어, 나시 죽이는 거 많다 여기. 와, 씨. 사이즈만 맞으면 하나 내 get한다. 어, 이거 이쁘다. 근데 사이즈가 안 맞네. 와, 씨, 여기 미쳤다. 뭐 존나 unique하다. 나시충인 나에게로서는 진짜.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대부분 뭐 오백 밧, 육백 밧 정도 안 하니까 이만 원 안- 안쪽이고. 이런 개념 있는 가게를 좋아하지. 어, 이거 이쁜데? H, H 뭐지? 무슨 브랜드지? Made in China긴 한데 일단 써볼게.
응, 괜찮은데?
약간 청바지에다가 약간, 약간 이렇게.
응, 봐봐.
오, 야 뭐야? 딱인데? 약간 캐피탈 느낌스러우면서. 아, 이렇게 해도 되고. 네가 아저씨, 아저씨들 영 서티예요. <laughs> My friend, how, how much?
This one, the price is one.
일단 고민 중. 천 바트야. 다 이거 민성아, 이거 봐봐. 와, 이거 미쳤는데? 이거 얼마지? 삼백오십팔 만 이천. 와, 개쩐다. 멋있지 않아?
어, 멋있어.
미쳐.
이거? 살까?
이거 하나 살까? 이거 뭐지? 갬볼? 갬볼이라는 뭐 삼만 원? 갬볼? 필요 없습니다. 반스가 더, 더 싸기 때문에. 음, 이거 느조시다 진짜. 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너무 많아. 일단 와, 진짜 유니크한 거 판다 여기는. 유니크한 거 찾으면 여기 오세요 여러분. 딴 데 가. 와, 셔츠도, 야 이거 보소. 연꽃. 와,
와.
진짜 멋쟁이들만 입을 수 있는 거. 저는 멋쟁이가 아닙니다. 와, 진짜 잘 꾸며놨어. 나시 많은데 나시는 결국엔 편한 게 갑이라서. 어, 잠깐만. 너한테 욕먹을 각, 각이 좀 나왔었어 방금. 와, 이런 것도 되게 귀엽다. 미니. 이거 뭐 다, 다 대마가 그려져 있어 디자인이. 아퓐도 있다. 아퓐. 아편. 된 것 같아.
응.
아, 너무 너무 만족스럽다. 그 모자가 막 말도 안 되는 모자들이 많아서.
여기 똑같은 애 있는데?
얘도 소품이야. 하이요. 양집사에 하는.
어, 얘 되게 이쁘게 생겼다.
와, 비디오 오케이? 와, 볼펜 미쳤다. 다시 한번 학구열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 이런 샵들 바인더로 다 묶어서 여기서 판다고 하거든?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다이어리? 천으로 돼 있네. 이런 까죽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이런 다이어리 좋아하시는 분들. 늦어. 그래서 수첩이야 수첩. 와, 대박이다 민성아. 촌농 녹여가지고 하는 거 같은데? 그런 거 아닌가?
아, 왁스.
맞네. 왁스로 탁 하는 거.
응.
음. 와, 이거 이쁘다. 만 원.
다 이렇게 한 거?
응.
오케이.
이런 고즈넉한 가게. 아, 여기 느낌이 와.
음, 느낌 와.
그래서 내가 폭풍 쇼핑할 것 같은 느낌이 와. 자, 들어가 봅시다. 이 층도 있고요. 사디카. 와, 여기 내 스타일이다. 대만 냄새가 너무 난다.
안에서 피가 나.
와, 여기 미쳤다. 여기 와- 아, 여기다 오늘 살 거 진짜 많다. 돈 다 쓴다 여기서.
근데, 근데 이걸 보면은 안 살걸? 가격을 보면.
티셔츠가 왜 이러노 근데? 아, 가게를 이렇게 잘 꾸며놓고 왜 이러노?
어, 왜 이래?
아는 노래야. 와, 존나 멋있다 이거. What the hell is this? 와, 오만 원. 다 살 순 없네, 민성아.
응.
와, 여기 진짜 느좋이다 여기가. 딴 데는 그냥 다 느좋 인척만 한 데였거든? 방금 전 때 빼고. 여긴 진짜로 약간 느좋이네. 여기는 여- 이 나라에서도 좀 멋이, 멋을 아는 새끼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진짜. 아, 좆된다 저거. 야, pricing도 존나 비- 존나 비싸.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오만 원, 오만 원이래. 여기가 진짜 느좋이다. Hey. สวัสดีค่ะ. 여기는 빈티지 이런 건 아니고 진짜 자기 브랜드 편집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잘 해놨다. 와. 와, 의자도 미쳤다. 이거 다 티셔츠 잘라가지고.
Um, <laughs> some product we have a different size. You can request me.
아, 야, 야, 사이즈 여러 개 있대.
아, 그래? 이거 니 좋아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이게 뭐야? Den? 아, 이 가게?
응.
근데 너무 비싼데?
오사오.
우선 아, 할인 중이야?
어.
아, 그럼 괜찮지.
여기가 세일이야. 응.
아, 아 여기 그럼 나 여기만 봐야지. 근데 이쁘다 이거. 그냥 티셔츠 자체도 이쁘지 않아?
그치, 괜찮지, 어.
와, 여기 스폰 미쳤다. 여기는 아, 여기 사는 사람들한테 진짜 좋겠다. 그지? 와, 이거 아까 나 이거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이십만 원이야, 이십만 원.
For woman?
Sorry? Uh, unisex.
와, 변기로 돼 있는 incense cone holder.
이거 물어볼까, 사이즈?
응, 다 있대.
너?
What size do you have?
Uh, this one, let, let me check first.
Biggest, biggest size.
오, 아크테릭스인데 이거 뭐지? 와, 여기 진짜 재밌다. 찐이다, 찐.
Uh, right now we have a large, large and extra large.
Just large? Extra large?
Yeah,
Extra large.
오, can I have a look?
extra large.
와, kiss my ass, shit. 이거 분위기 진짜 느좋이다. 오만 원 정도 합니다. When I die, 내가 죽었으면은 아씨, 야한 얘기네. 와, 진짜 여기가 souvenir shop이다 진짜. 와, 뒤에 별 진짜 이쁘다. 치약 짜다 남은 치약이 팔만 원. 와, 근데 진짜 이쁜 거 많은데 pricing이 너무, 아, 이쁘긴 한데 내 살을 좀만 더 빼야 될 것 같아. 이게 가슴이 너무 튀어나오는데 이게. 아, 아깝다. 너무 너무 아, 난 작아.
음.
와, 이거 쩐다. 야돔인데 야돔 케이스를 목걸이로 할 수 있는 거야.
You and I, yeah, so far apart. Each day and night I'm seeking signs. If we'll start to talk, tell me what am I to do when we're lost and so confused about who is wrong. Wrong. I don't know. In a world that's filled with blues, sometimes words we choose get caught up. We cut us.
코코카. 자, 여기 PM store. 사디카. 오, 여긴 이런 느낌이구나. 어, 그냥 무지 셔츠띠들.
내 솥인데?
응, 늦었다 여기.
응.
한국같이 돼 있어. 이런 거 trucker cap 하나는 얼마죠? 팔백오십 밧? 삼만 육천 원 정도. Navy cap. 사디카. 응, 이거 이쁘네.
주머니 바지.
이런 디키즈 바지가 팔백오십 밧. 오, 얘 이쁘다. 근데 one color가 아닌 것 같아.
한 삼사백 정도 하네, 하나에.
어.
비싼 거는 비싼데.
근데 분위기는 느좋인데 뭐야 이게?
근데 잘 찾아야 될 것 같아.
에어컨은 늦, 늦어도 인정.
응. 어? 멜빵.
어, 이거 귀엽다. 야, 이런 건 진짜 빈티지 같아. 와, 핀 존나 많다. 와, 핀 진짜 많다. 이거 사고 싶은 핀은 없네요. 이렇게 모여니까 진짜 이쁘긴 하다. 액자같이 이렇게 또. 잠깐만, 여기 양탄자 많다.
필요해?
있으면 좋을 듯? 나중에 언젠가 이사 가면.
오륙백 밧 정도 하네.
우와, 이런 것도. 음. 안으로 들어올수록 재밌어.
되게 컬 vivid하다. 얘는 양, 양탄자들이 많네.
뒤에도 엄청 많다.
얘는 워크 자켓들. 큰 거 대형, 대형들. 이런 거 하나 그냥 얼마일까? 티셔츠. 티셔츠는 삼만 원 정도씩 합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select shop이다 보니까 음, 옷들이 많네. 와, 대장이다, 대장. 대장급. 이십이만 원. 어컨터블 티셔츠 있고. 오, 어, 유에스에이 반다나도 있네? 그런? 유에스에이, Made in 유에스에이 반다나. 하울라이?
Three eighty.
만 육천 원 정도 합니다. 하나에, 한 장에. 재밌다. 여기 가장 여러 가지 종류들로 볼 수 있는 그런, 저 어디 거지 이게? 조비알? 여긴 이그롬 진짜 많다. 양- 양탄자. 그지? 사고 싶나봐. 와, 씨. 리얼 메커 이공이이다. 이공이삼. 와, 쩐다. Is this for sale too? Ah, it's just your stuff. Just your book?
Not for sale.
아, not for sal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나마 할리가 아니서리, 아니라서리. 음. 이건 되게 평화로워.
가격대가 좀 있네.
응. 히스테리클 레몬가 저거? 아, 귀엽다. 우리 에드아딘가? 개빡센데? 오, 오클리 모자 마음에 드는데? 얼마죠?
너 안 맞을란가?
비싸네. 칠만 원. 응?
안 맞을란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왜 하드락 카페라서 내가 좋아할 줄 알았어? 아, 근데 뭔가 별로 안 예쁘게 돼 있어서. 어, 여기가 뭐 사람들이 칭찬이 좀 많았으니까 한번 보자고. 너무 비싼데 여기? 내 스타일 아닌데 비싸면? US, 유에스. 아, 이런 건 귀엽다. 이만 팔천 원. 아, 여기는 아니다. 비싸기만 하고 내실이 없어. 그냥 어느 굳이 여기서 안 사도 되는 그런 빈티지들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장소 next.
자, Bank on store. 여기 좀 저렴하게 많이 판다 그래서 이렇게 걸리니 딱 좋다고 이렇게.
이 느낌인데?
이게 백 바트라고 써있는 게 좋아 난 친절하게. 오케이, 좋아. 여기서 한번 찾아봅시다. Sky's the limit. 야, 이거 좋다.
응. 이것도 귀여워.
늦으셔 늦어. 오, 좋은데?
그치?
백 바트라고 이거?
어.
위에 먼저 가자.
어.
왜냐면 이백오십 바트 세트 이걸 딱 만든 이유가 있을 거야. 엄선작들로 일하는 거 아니야, 쉽게 말해서. 와, 여기 그냥 후진된 줄 알았는데 제일 좋은데?
어.
오, 시원해. 사람도 없는데 이렇게 시원해도 되, 되는 건가? 볼까? 너네가 이백오십 바트인 이유를 내가 찾아내겠어. 왜 이백, pricing을 왜 이백오십 바트로 했는지. 난 밑에보다는 디자인은 좋네요. 핑크 플로이드, 오, 만 원? 싸네. 이 정도면. 핑크 플로이드는 뭐. 오, 스폰지밥 and 뚱이. 음, 이거 귀엽다. 그래도 뭐 이런 건즈 앤 로지스나 이쁘진 않지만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말고 이렇게 나인 인치 네일스 뭐 밴드티 같은 것도 다 팔아요. 만 원에. 그래서 그냥 뭐 릭앤모티도 있네. 음, 이런 거 뭐 많잖아 아무데나. 근데 여튼간에 원하시면 택. 여긴 괜찮다. 티셔츠 막 사러 맘 잡고 오면, 그지? 낭낭해 보이지 않아?
낭낭해 보여. 존나 낭낭해 보여.
나한테 맞을 것 같지?
어.
어, 나 이거 살래. 잘 찾는다, 민성. 오, 와, 슈퍼마리오 엑스라지. 아니다, 그건 아니다. 오, 와, 스폰지밥 좋아해.
스펀지밥. 이것도 낭낭해 보이긴 하는데.
낭낭하다. 와이프랑 저랑 이거 음식을 좋아해서 카오, 카오판무.
카오파모?
근데 이거 파는 데는 없어서 네이버 검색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푸드코트라고 무시하지 말고 진짜 맛있으니까 먹으라 해서 와, 와봤거든요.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그냥 족발이라고, 진짜 족발이에요. 족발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와, 요거 한 접시에 삼천 원밖에 안 해요. 삼천 원. 우리 여기 진짜로 그, 그, 그분 말대로 여기 푸드코트라고 무시하지 말고 진짜 존나 맛있으니까 원님만 와서 꼭 드세요. 추천.